지금 이거는 요것들 이제 하고 있어요. 바람평야 구십, 농림도 십, 자작나무 십, 바이구릉주 십, 사냥꾼 구십, 국방 구십, 법기 십. 와, 열 개. 여기만 해도 열 개에다가 할 게 많아요 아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여덟 개. 와, 열여덟 개 남았네. 와, 미치겠네. 서해방님, 띠로링티비 백삼십이 일 전에 접속했다고요? 내가 만들었던 건 아니겠지 설마? 아닌데? 나 파죽지세 서버 안 만들었던 것 같은데. 와, 큰일이네. 아, 파죽에 질주 류현 닉 있다고. 와, 질주님은 본 것 같긴 해. 음. 근데 여기는 질주티비가 질주티비라고 돼 있어요. 질주님이. 아, 코만도 부부님 어서오세요. 띠로와 어서오십시오. 코나, 코만도님 학살 캐릭터 팔렸어요. 세정, 세정 갑시다. 오십이만 팔천 구천, 오십이만 팔천 구천 정도 됩니다. 띠로링 캐릭터, 예, 많이, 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펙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이번에 서, 진서연을 좀 풀어줘가지고, 예, 진서연을 좀 풀어줘가지고 스펙업이 좀 되네요. 수호신형으로. 살짝 뽑아볼까? 아, 백 개 모자르다. 가만!
여관으로 귀환님 어서오세요.
아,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띠로와 어서오세요. 야, 여기서 영웅이 한 마리도 안 나온다고? 야, 진짜 좀 너무하다. 전설!
일 대일 메시지가 도착했어.
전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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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모른다. 야, 이거 모른다. 몸에서 불빛. 야, 이거 보, 야, 이거다. 진서연 나온다. 전설 진서연. 부채가 빨간색이면 전설이 나와, 나올 확률이, 아이씨, 새끼야. 아, 그럴 리가 없구나. 어허.
아으짱나님 어서오세요.
아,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띠로아 어서오세요. 아, 학살 캐릭터를 보내고 각성 어린이 풀어서 좋아요. 아, 그러니까 어린 서연들이 꽤 많이 스펙업이 돼요, 솔직히. 야, 한 마리가 부족해가지고 관통을 못 올렸네.
빙구만쓰리님 어서오세요.
아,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띠로아 어서오세요. 됐어, 요거면 돼.
빙구만쓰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들. 어서오세요. 띠로아 어서오십시오. 아, 띠로링 캐릭 하니까 마음 편하네요. 음. 아, 어린 서연이 명중 관통 챙겨줘서 좋아요. 개꿀. 야, 이거를 삼백을 찍었어야 되는데, 아, 삼백을 못 찍은 게 좀 아, 아깝다. 어차피 죽을 거 그냥 올공 찍고 들어가자. 어차피 죽, 죽어요. 방무시 챙기고 들어가야지. 아, 차용님 어서오세요. 띠로아 어서오십시오. 하, 정말. 여러분들 지금 낚시는 해도 되죠? 낚시. 아, 왜, 왜. 낚시는 해도 되죠? 낚시는 상관없지. 낚시는 상관없고 주간 던전하고 신령의 탑 요 두 개만 좀 놔두고 낚시만, 낚시는 해도 되겠죠? 예. 그러면 이따가 방송 끝나고 낚시 좀 돌려놔야 되겠다. 띠로링님, 홍문 사십이에 공 이십육만, 방 이십사만이면 높은 거죠? 홍문 사십이에 오십만이면 높은 거죠? 예, 차용님. 높은 겁니다.
아으짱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것도 해야 되고. 아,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요것도 해야 돼. 여러분들 이거 그냥 불빡 까면 되는 거죠? 불빡. 상급 무공패 속판 이거 해봤자 좋은 거 안 나올 것 같고 그냥 불빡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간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어디 가세요? 어디가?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못 가, 못 가, 못 가. 음, 어. 아, 이지원님, 네, 학살 캐릭 팔렸습니다. 예, 팔렸어요. 분명히 내가 먼저 찍었는데. 아, 냠냠냠. 오랜만에 만난 그녀. 어, 어. 어쩔 수 없지. 합! 그러제! 요거제. 보셨죠? 보셨죠? 하, 진짜 요 정도 합니다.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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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누가 나 때렸는데 피가 한순간에 훅 날아왔어. 아, 잘한다니. 아, 기본 가닥이 있지. 아, 이지환님, 부주는 솔직히 지금 따로 생각은 없어요. 예, 맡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 아, 따로 생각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학살 캐릭터하고 조금 다르긴 달라. 역시. 가자! 이기자. 저기야, 저기. 저기다. 어디 갔어? 뛰어! 와우.